오늘 오랜만에 또 이상형 월드컵 한번 해보죠. 뭐로 할까요, 근데? 음식 이상형 월드컵? 아, 이러면 또 배고픈데? 이런 거보다 솔직히 약간 좀 막 호불호 갈리는 게 낫잖아. 와! 쭈꾸미 볶음 콩나물밥. 쭈꾸미 볶음은요, 학교에서 나오는 급식은 진짜 맛없거든요? 근데 파는 거 어, 어디 갔었을 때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제가. 근데 콩나물밥도 저희 집에서 해먹은 거 진짜 맛있어요. 대박이에요. 이게 뭐라, 뭘까요? 뭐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고기니까 쭈꾸미 볶음이라 생각하는데, 근데 콩나물밥도 진짜 맛있거든요? 점심으로 최고, 인정! 어, 근데 쭈꾸미 볶음도 점심으로 최고 아니에요? 나, 나 점심으로 생각했는데. 이건 술안주인가? 쭈꾸미 볶음은? 아, 먹고 싶다, 오랜만에. 진짜, 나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건데? 한 한두 번인가 먹고 못 먹었거든요, 살면서. 음, 저녁이나 술안주로 최고. 그거, 그렇죠. 근데 콩나물 국밥은 흔하게 먹을 수 있다 생각해요. 근데 쭈꾸미 볶음은 잘 못 먹어. 그러니까 쭈꾸미 볶음. 역시 고기지, 그래도. 양념게장, 로제 파스타. 전 로제 파스타를 먹어본 적이 없는데 무슨 맛이에요, 이거? <laughs> 저, 저는, 전 로제 파스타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은 파스타를 굉장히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예전에 먹었던 해물, 매운 해물 파스타는 맛있었는데. 중학교 졸업식 때 먹었던 거. 그날 중학교 졸업식 때 펑펑 울고서 먹었죠. 공연, 마지막 공연 하고서. 아닌가? 아, 아닌가? 그땐 졸업식이었나? 모르겠다. 중학교가 제 추억의 학교이기 때문에 로제보단 양념게장이지, 어디. 인정! 로제는 먹어본 적이 없어요, 제가. 예. 슬프네. 오코노미야끼랑 쫄면. 한국인이잖아요? 그죠? 솔직히? 오코노미야키가 제가 먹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맛있다 그러긴 하는데 솔직히 한국인이잖아요. 어? 이 시국에 그러면 안 되죠? 음. <laughs> 쫄면. 불고기랑 떡국. 아, 이거 다 한식인데? 쫄면 왜 저렇게 맛없어 보이냐? <laughs> 그러게요. 나도, 나도 그 생각했어. 덜 비벼졌어. 약간 양념, 양념이 덜 되고 불었어. 아까 보니까. 어. 아, 불고기랑 떡국? 그냥 떡국에다 불고기 같이 뭐 넣, 먹거나 넣어 먹으면 안 돼? 둘 다 최고의 한식인데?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떡국을 더 좋아합니다. 불고기는 밥 반찬이지만 저는 국 종류를 좋아하기 때문에 국, 국물이 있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어. 저는 개인적으로 떡국, 어, 떡국을 택할게요. 왜요? 멘탈님, 왜요? 둘 다라고요? <laughs> 그럼 제가 선택하겠습니다. 떡국으로. 오케이. 탕수육 피자. 이거 그거 아니야? 햄탱님이 예전에 유튜브 올라갔지만 탕수육 피자. <laughs> 그거 뭐라, 뭐라 그랬더라, 그거?
탕수육 피자.
탕수육은 중국 음식인가요? 아니지. 탕수육은 우리나라 음식이죠. 어.
피자, 피자를 개인적으로 좋아하긴 해요. 근데 탕수육은 고기고 피자도 고기가 들어가긴 하지만 잔인한 음식들이네요. 안 고르겠습니다. <laughs> 그렇네. 잔인한 음식들이네. <laughs> 탕수육이랑 피자. 어. 햄탱님이 그 얘기 한 뒤로 저 이제 피자, 피자라고 불러요. <laughs> 외국식 발음인가? 미국식 발음이야? 저는, 저는, 아, 고민되네. 그래도 많이 먹을 수 있는 거는 탕수육 아니에요? 왜냐면 피자는 좀 느끼하잖아요. 질려요, 피자는. 근데 맛있긴 해, 진짜. 그, 만약에 탕수육이랑 그, 어디 피자죠? 이거 어디 피자예요? 그게 중요해요. 도미노면은 인정이에요. 내 돈 주고 사 먹는 게 아니라면 도미노면 인정이에요. 도미노는 진짜 맛있거든요. 음식보다 간식이지. 그죠? 그렇긴 해요. 그래, 피자? 오케이. 도미노라고 생각하고서 고르겠습니다. 가- 짜장면 시킬 때 같이 딸려오는? 저희 집은 짜장면 시킬 때 그 안 시켜요. 와, 꼬막무침 당연하지. 와, 씨. 당연하지, 이건. 닭발은 잘 못 먹어서 제가, 어. 김치볶음밥 매운탕. 오늘 안 그래도 먹었습니다. 계란 후라이로 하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계란 지단보다. 아, 매운탕! 아, 와, 매운탕. 아, 이거, 이건 매운탕인데? 왜냐면 김치볶음은 약간 느끼해요, 이거. 아니, 아니 느끼하진 않구나. 아, <laughs> 김치볶음이 느끼하네. 미쳤나봐. 아, 그지. 매운탕이지. 그 딱 회 먹고서 하, 시원한 거요. 콩나물이랑, 하, 콩나물 뜨끈하고, 하, 그죠, 그죠. 닭강정, 땀, 짬뽕. 닭강정, 닭강정 맛있죠. 맛있는데, 특히 짬뽕이죠. 왜냐면 이 시원한 그, 하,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요. 그, 그, 그 무슨 짬뽕이지? 이비가인가? 아무튼 뭐 있어요, 이게. 산낙지 제육볶음. 전 제육볶음 별로 안 좋아해요. 예, 산낙지. 제육볶음은 팩팩해서. 닭강정 그지 간식이지. 오일 파스타 뭔데 못 먹어봤어. 김밥, 김밥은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오일 파스타는 먹어본 적이 없고요. 제가 파스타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김밥으로. 보쌈이랑 참치 마요네즈 덮밥. 와, 이거 우리 학교에서 진짜 많이 나왔었거든요. 고등학교 때. 진짜 느끼했어요. 인정합니까, 솔직히? 그지? 보쌈이죠? 그죠? 솔직히 킹정이지. 참치도 느끼한데 마요네즈도 느끼해. 근데 거기다 밥을 계란도 있고 이거 이거 엄청 느끼해요. 이거 뭐 막 짬뽕 국물이라도 없으면은 못 먹어요, 이거. 어, 보쌈이지. 보쌈에 김치 하, 짱이지. 저는 저는 보쌈에 새우젓 찍어 먹는 것도 맛있더라고요. 참치마요가 싸죠. 그건 인정합니다. 그건 그건 그렇죠. 그냥 그 삼각김밥 사 먹으면 안 돼요? 간식으로? 차돌박이 닭모래집. 전 닭모래집 먹어본 적이 없어요. 닭똥집이죠, 이거. 아닌가? 모래집인가? 닭똥집 맞죠? 어.
차돌박이. 솔직히 차돌박이지. 저는 닭돈집 먹어본 적이 없긴도 하지만 고기죠. 아, 이것도 고기지. <laughs> 아, 그렇긴 한데. 아, 그지. 차돌이지. 차돌의 이 그, 그 얇은 고기의 그 맛. 아, 보리굴비 먹어본 적 없는데. 짜장면. 짜장면이 제가 며칠 전에 먹었던 짜장면이 진짜 맛있었어요. 그게. 그게 진짜 대박이었어요. 보리굴비 겁나 짬? 밥이랑 먹으면 좋긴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짜장면 하겠습니다. 보리굴비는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소떡소떡 닭갈비. 저 소떡소떡 먹어본 적 없어요, 시청자분들. <laughs> 그거 알아요? 저는 소떡소떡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유행하는 것만 알고 먹어본 적이 없어요. 와, 닭갈비. 와, 진짜 간식이지. 그죠? 어, 소떡소떡. 닭갈비죠? 밥이니까 이거. 이거 막국수나 아니면은 그 동치미에다 그 얼마나 시원한지. 엽떡이랑 비슷해요? 아, 진짜요? 매워요? 아, 그지, 그지, 그렇네. 소시 들어있는 떡볶이, 떡볶이니까. 그렇네. 그지. 닭갈비죠. 으, 막국수랑 해가지고 곱창, 삼겹살. 와, 시청자분들 그거 알아요? 삼겹살 새우젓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저, 저 몰랐는데 저번에 데이트하면서 먹어보니까 삼겹살에 새우젓 찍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나 깜짝 놀랐어요, 저. 놀랬어요. 곱창, 곱창도 진짜 맛있지. 곱창 진짜, 아, 곱창은 제가 데이트할 때 맛이, 둘 다 데이트할 때 먹었네? 진짜 매운 곳에, 맛있는 곳에서 먹었거든요? 근데 거기 진짜 짱이었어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이제 알았어요? 네, 저 이제 알았네? 왜 몰라, 왜 그동안 안 알려주셨죠? 나 몰랐는데? 매운 곳에서, 매우, 매운데 진짜 맛있었어요. 저거 첩, 천엽 아니에요? 천엽? 저거 못 먹는데. 이거는 솔직히 사, 곱창 좋지만 삼겹살이 좀 더 우선순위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두 개 다 먹었다고요? 곱창이랑 삼겹살? 어떻게 드신 거예요? 곱창이랑 삼겹살 둘 다 먹을 수 있어요? 진짜 많이 드시네요? 뭐야? 솔직히 삼겹살이죠. 음. 깐쇼새우 중식 볶음밥. 저는 중식 볶음밥은 그렇게 맛있게 먹어본 적이 없어요. 깐쇼새우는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 그것도 좋아해요. 그 슈림프 피자 아닌데 그 깐쇼새우처럼 들어가 있는 피자 있는데 암튼 깐쇼새우. 예. 역시 새우지. 고깃집에서요? 그 두 개 다 파는 경우도 있어요? 막창이랑 삼겹살이랑? 그래요? 산낙지랑 쭈꾸미. 야, 이거 둘 다 오징어, 오징어, 쭈꾸미, 낙지인데, 이거. 이거 그 다리 있는 애들 종류인데, 이거. 문어발, 문어발 종류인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산낙지를 좀 더 좋아하긴 해요. 왜냐면 그, 얘 씹는 감이 정말 좋기 때문에 산낙지가, 예. 싫어요? <laughs> 저는 산낙지 고르겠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산낙지가 더 좋죠? 그지? 그럼, 그럼. 이 기름 착 해가지고 먹는 거. 해외 사람들이 이걸 몰라요. 아! 와, 어렵다. 깐쇼새우랑 꼬막무침. 어. 깐쇼새우 진짜 양이 많잖아요. 근데 꼬막무침은 밥 반찬으로 진짜 좋아요. 이거 최고야. 아, 그죠? 꼬막이죠? 아, 근데 깐쇼새우 맛있긴 한데. 그지? 그니까, 그죠, 그죠? 인정, 인정. 꼬막 밥도둑, 진짜. 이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진짜 맛있는데. 매운탕, 아이, 매운탕. <laughs> 매운탕이지, 무조건. 김밥 저 뭐야. 아이, 쫄면 짬뽕. 아이, 쫄면 저 불었어, 다. 양념도 제대로 안 돼 있어. 매워야 되는데. 떡국이랑 양념게장. 떡국은, 떡국 맛있지만, 뭐 설레나 가끔 먹, 먹으니까 맛있는 거지. 양념게장이 역시, 음, 밥도둑 킹정이죠. 짜장면 차돌박이. 아이, 차돌박이지, 이건. 차돌박이지. 그지? 양념게장이지. 보쌈이랑 닭갈비. 야, 이거는, 이거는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보쌈이라 생각해요. 닭갈비라고요? 아, 그래요? 어. 저는, 전 보쌈이에요. 닭갈비 좋아요. 음. 자, 이런 이야기를 해봅시다.
생략.
그러니까 보쌈 가겠습니다. 제 취향으로. 오케이, 보쌈. 닭갈비는 그렇게 엄청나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삼겹살이랑 피자. 아, 이거는 솔직히 이거는, 이건 비교가 안 된다 봐요. 이거는 삼겹살이죠, 이건. 무조건이지. 산낙지 보쌈. 와! 야, 이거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꼭이지. 아, 난 낙지라고 생각했는데. 아, 응? <laughs> 아, 다른, 아, 전 말하신 거구나. 아, 이거 어떡하냐? 어, 낙지? 산낙지? 보쌈? 아, 근데 양이 적어, 산낙지는. 근데 보쌈은 배가 부르단 말이야, 일단. 고기잖아요? 산낙지도 물론 고기긴 하지만, 이거는 배가 안 불러요. 아, 근데 산낙지 그 쫀득쫀득하고 아주 탱탱한 그 살. 그러니까 배부르게 먹으려면 보쌈인데, 어, 약간 맛있게 이렇게 식감을 즐기려면 산낙지죠. 회 먹기 전에 딱. 아, 아, 보쌈 가겠습니다. 아, 보쌈이지. 음. 그래, 그래. 밥도둑이 산낙지라고요? 밥이랑 산낙지랑 먹을 수 있어요? 야, 이거, 씨, 이거 어떡하냐? 와, 내가 진짜 사랑하는 꼬마무침이야. 내가 정말 사랑하는 매운탕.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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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매운탕이에요? 아, 솔직히 저도 매운탕 좀 끌리긴 해요. 산낙지 먹을 수 있어요. 산낙지랑 밥이랑요? 매운탕? 아, 그러니까 좀 양이 적긴 해요. 국이 없잖아요, 국이. 제가 국물이 있어야지 밥을 먹으니까. 아, 근데 꼬마무침 진짜 맛있는데 이거 같이 먹으면 안 돼? 아, 매운탕 택해놨습니다. 오케이, 진짜 이거는 밥 두 그릇, 세 그릇 뚝- 뚝딱이에요. 차돌박이랑 짬뽕. 차돌박이 짬뽕이란 게 있거든요? 그게 실제로 팔, 팔아요. 그 어디서 팔았지? 그거, 그거 먹고 싶다. 그, 그거 짱인데, 그거 맛있는데. 아, 차돌이에요? 아, 솔직히 그지? 고기지. 짬뽕은 진짜 맛있는 집 아니면은 별로예요. 음. 횟집 가면 있는 거. 그렇긴 하네요. 그러니까 차돌이지. 양념게장 삼겹살. 저는 저는 삼겹살이라 생각합니다. 양념게장은 양념게장은 너무 매워요. 어, 너무 매워요. 밥도둑이긴 하지만 너무 매워요. 삼겹살은 그냥 고기만 먹어도 되잖아요. 얘는 밥이 있어야 돼요. 양념게장은. 밥이 없다 생각해봐요. 그럼 삼겹살이지 않아요? 그죠? 삼겹살이지? 그래, 삼겹살이라니까. 그럼 그럼 킹정이지. 차돌박이 삼겹살 미치겠다 이거. <laughs> 씨, 둘 다 고기네. 아니 <laughs> 고기에다 구운 김치. 아, 진짜 그 고기 기름에 구운 김치가 진짜 짱이에요. 진짜 대박이에요. 차돌박이, 아, 그래도 두툼하게 씹히는 게 좋지 않을까요? 어, 그 삼겹살에 그, 어, 가성비 맛 인정. 차돌박이는 가격이 비싸요? 어? 그래, 삼겹이지. 이 김치도 있잖아요, 딱. 매운탕 보쌈. 아, 이거는 보쌈은 먹다 보면 살짝 질려요. 물려요. 근데 매운탕은 절대 물리지 않죠. 예. 매운탕 하겠습니다. 야, 안 돼. 매운탕. <laughs> 삼겹살 매운탕. 삼겹살 먹고 매운탕 먹으면 안 되나요? <laughs> 왜, 왜, 슬퍼하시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아. 그죠? 삼겹살이죠? 솔직히 삼겹살은 우리나라 대표 음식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해요. 아, 또 눈 떨려. 아, 왜 이렇게 자꾸 눈이 떨리냐? 오케이, 삼겹살. 솔직히 이거는 킹겹살이야, 이건.